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그 IN에 대한 IN이 어떻게 그 뒤에 나오는 철자에 따라서 R과 L로 변하는 모습을 단어 한 세 가지 정도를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이 뒤에 그림을 보면은 좀 묘한 그림이 있죠. 좀 갈색의 건조한 땅에 푸른색의 물이 들어가는 그런 그림을 한번 스케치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지금 바로 나올 단어를 irrigate라는 단어를 한번 설명하기 위해서 배경 설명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뭐든지 이렇게 시각적으로 보면은 좀 낫죠. 자, 그러면 짧게 세 가지 이 단어를 한번 이야기하면서 오늘 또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단어가 그 irrigate라는 물을 대다라는 단어인데, 사전에 찾아보면은 이제 뭐 물을 대다, 좀 어려운 한자어로 관계하다 또는 뭐 비옥하게 하다, 나아가서 윤택하게 하다, 이렇게 단어적인 설명이 나와 있죠. 근데 이걸 무작정 이렇게 암기하려고 하면은 상당히 좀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먼저 한번 나눠 보겠습니다. 이렇게 뭉쳐 좀 길다랗지만 뒤에 나오는 AT는 자주 말씀드렸지만 동사를 만드는 접미사죠. 동사를 만드는 접미사. 요 IR이 이제 며칠 동안 우리 계속 이야기 나누었던 접두사 IN의 변신입니다. 본래는 IN이었다가 뒤에 나오는 요 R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IR로 변했죠. 모양은 바뀌었지만 그 IN의 본래 뜻인 뭐 안에서 안으로 뭐 이런 뜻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요거부터 말씀드리죠. 요거는 뭐 물이라는 뜻이에요. 또는 뭐 나아가서 좀 이야기가 좀 확장되면 홍수라는 말도 있고, 도대체 뭐뭐 안에 물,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죠. 그죠? 뭐뭐 안에 물 하는 것이 어떻게 물을 대냐 관계되냐. 뭐 틀림없이 여기는 그 뭐 논이라든가 밭이라든가 뭐 농장이라든가 물이 필요한 모든 그런 장소나 공간이 되겠죠. 뭐 빼버리고 단원 자체는 요 안과 물만을 대고 요것도 생략을 했어요. 뒤에서 물을 공급하다, 붓다, 대다 등등 여러 가지 어떤 행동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요 하나는 단어는 하지만 안과 rig라는 물만 넣고 이건 동사다 이러면서 ate를 집어넣어서 관개하다. 추상적으로 또 물을 대니까 땅이 비옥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식물이나 토양이 또 윤택하게 되겠고, 그래서 의미는 물을 대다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추상적인 뜻으로 변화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체 구조를 모르고 그냥 암기하려고 하면은 상당히 어렵지만 이렇게 작게 나누어서 뭐뭐 안으로 물을 댔구나, 뭐뭐 안에 물을 댔구나. 그래서 관개하다 한자어로, 그리고 비옥하게 하다, 또 윤택하게 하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하면은 훨씬 더 부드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기억도 오래 남겠죠. 뭐 이런 토지가 있는데 바싹 말라 있어요. 근데 물길을 이렇게 내고 여기는 뭐 이렇게 푸른 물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물길을 이렇게 대고 요쪽으로 물길 안으로 물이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를 전체적으로 수분을 공급하는 IN이죠. 근데 이것이 이제 irrigate처럼 물을 넣죠. 근데 이것이 요거의 영향을 받아서 IR로 변한 거죠. 그래서 E, ri 플러스 동사를 만드는 접미사 ate, irrigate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해봤습니다. 비가 많이 오니까 물에 관련된 걸 한번 해봤고요. 그래서 여기 명사형으로 irrigation 하면은 물로 이렇게 하는 뭐 의학계통에서는 물 같은 거를 뿌려가지고 세척하는 그런 치료 방법도 있을 거고, irrigation 하면은 뭐 물뿐만 아니라 어떤 액체 같은 걸 토양에 집어넣어서 그 비료 같은 거 주거나 이런 거를 말한다고 합니다. 관주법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다음에는 IL로 시작하는 걸 한번 볼까요?
Illuminate, illuminate. 자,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뒤에 또 공교롭게 ate가 나왔네요. 동사를 만드는 접미사. 요거는 보통 단어 뒤에 L이나 R 같은 게 중복돼서 나오면은 아, 요게 본래는 IN이었는데 그것이 뒤에 나오는 요 철자 요것 때문에 L로 바뀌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illuminate 하면은 아, 요거는 본래는 IN이었다 이렇게 아, 뭐뭐 안에 이렇게 안으로 또는 안에라는 뜻이 될 것 같고, lumen 하면은 요거는 빛이에요. Light. 이런 거 하나 익히는 게 조금 뭐 어려울 수는 있는데 빛입니다. 또 이렇게 빛이니까 luminous, luminous 이렇게 뒤에 형용사를 만드는 걸 하면은 빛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빛이 많으니까 밝죠. 밝으니까 참 그 이야기 전개되는 거 보면 참 그 재밌어요. 밝죠? 빛이 많으니까, 빛이 있으니까 luminous. 여기 n이 빠졌군요. 밝은이란 뜻에서 밝으니까 잘 보이니까 명료하죠. 여기다 또 지적인 뭐 이런 뜻도 확장이 되죠. 그러니까 lumen이라는 말을 하나 알아두면은 뭐 이런 것도 알 수 있고, 또 이 단어에서 보면은 좀 지워버리죠. 중간에 나왔던 얘기니까. 뭐뭐 안에다가 빛을 놓는 거죠. 빛을 놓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것도 그 불을 켜다가 되겠죠. 불을 켜다. 그래서 그 불을 켜니까 잘 보이죠. 그러니까 분명히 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불 켜다, 분명히 하다, 조명하다 이런 뜻 되고, 그 다음에 분명히 하니까 불 켜가지고 어두컴컴한 거를 분명히 해주니까 이해하기 어려웠던 거를 이렇게 쉽게 그 분명히 해주는, 불을 켜다, 분명히 하다 이런 뜻이 됐어요. 이것도 우리가 한번 뭐 그림을 저는 많이 그리는 편이니까 컴컴해요. 컴컴해서 요 안에 있는 것들이 잘 안 보였는데 요 안에다가 빛을 놓습니다. 빛을 놓으니까 이게 잘 보이겠죠? 이것들이. 그러니까 쉽습니다. 어떤 일을 밝히기 위해서는 덮였던 거를 이렇게 explicate처럼 뒤집 이렇게 뚜껑을 덮어보는 거를 이렇게 벗겨가지고 확 보이게 해주면은, 보이게 해준다는 것이 이 사람들이 다 보면은 밝히다. 그래서 분명히 보여줌으로써 이해하기 쉽게 하다, 분명히 하다 이런 뜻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안에 근데 이게 lumin이라는 그 light 때문에 IL이 됐죠. 요거는 lumin이 됐고 플러스 동사를 만든 ate를 붙여서 결국은 1 luminate 이렇게 됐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두운 구석에다가 불을 놓고 밝혀주니까 불을 켜다, 등불을 켜다 또는 뭐 이게 등불 켜는 거니까 조명을 하다 이런 뜻도 되겠죠. 조명을 하다, 조명 같은 걸 이렇게 달아주는 것도 뜻이 되겠고 또 분명히 해주다, 이해하기 쉽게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의 방식인 그 좀 빛을 내줘서 분명히 해주는 그런 단어를 한 번만 더 하고 오늘 이야기를 한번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뭐 삽화 같은 걸 말하는 illustrate라는 말 많이 쓰는데 illustrate 또 illust라는 말 많이 쓰죠. 삽화라는 말을 갖다 illust 말 쓰는데 요것도 많이 쓰는 단어인데 여기도 똑같이 AT가 나왔네요. 오늘 AT가 많이 나오는데 동사를 만드는 접미사가 되겠고 이 녀석도 보니까 L이 이렇게 중첩돼서 나오는 거 보니까 요거 때문에 요 뒤에 나오는 요 L 때문에 IN이 IL로 이렇게 변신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단어도 한번 살살 나누어서 한번 뜻을 새겨보죠. IN 뭐뭐 안에 lust 요거는 원래는 요거였어요. Luster. Luster라는 거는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광택제, 빛이 나는 거, 빛이 나는 거, 뭐 빛나는 물체 라고 써보죠. 뭐뭐 안에 빛나는 물체. 아까 illuminate처럼 그 illuminate처럼 light라고 이렇게 노골적으로 내놓은 건 아니지만 luster라는 것이 빛나는 물체이기 때문에 광택제죠. 를 어떻게 했다. 뭐 두었다가 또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두운 구석 안에, 어두운 데 안에, 여기는 뭐 어두운 창고가 될 수도 있고 어두운 우물이 될 수도 있고 어두운 방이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어두운 구석 안에 빛나는 물체를 놓으면은 안이 밝아져서 잘 보이겠죠. 그래서 이것도 분명히 하다, 또 밝히다 이런 뜻이 되는데, 이것도 뭐 해보죠. 뭐. 별게 별게 다 있는데 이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것도 있는데 컴컴해요. 컴컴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쳐다보기에 굉장히 헷갈려요. 안 보여요. 근데 여기다 쓱 이 안에다가 빛나는 물체를 놔주었어요. Luster죠. 그러면은 캄캄해서 안 보이던 게 이렇게 깜깜해서 안 보이던 게 환히 보이겠죠. 그죠? 뭐뭐 안에 IN인데 illustrate L이 있기 때문에 IL로 바뀌었고, 뭐뭐 안에 어두운 구석 안에 luster 빛나는 물체를 넣었으니까 안이 환해져서, 그래서 뜻이 그 illustrate는 환을 보여주다, 분명히 보여주다 이런 뜻이 되죠. 분명히 보여주다. 분명히 보여주고 알기 힘든 것을 환하게 보여주니까, 그래서 거기서 삽화라는 것도 텍스트만 있으면은 알기 어려운데 삽화를 쓰면은 분명히 보여주다 뜻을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삽화를 쓰다, illustrate, 삽화를 쓰다란 말이 되겠고, illustration 하면은 그 삽화 자체가 되겠죠. 근데 그 줄여가지고 우리는 illust라고 하죠. 그래서 오늘 그 세 단어를 통해서 I, L, D 나오는 철자가 L이 돼서 illuminate, 그 다음에 illustrate처럼 그 L로 변하는 것과 irrigate처럼 R이 들어가서 IN이 R로 되는 걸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로서 그 IN이 M으로 변하거나 RL로 변하는 것들을 한번 보여드렸고, 전반적으로 IN이 안에서 뭐뭐 위에 어떤 방향으로에 대한 것을 한번 5번에 걸쳐서 한번 지루하게 아니면 뭐 한번 여러 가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문장에서 IN이나 IM, IR, IL이 나왔을 때 이것이 IN의 의미 중에서 어떤 걸로 쓰였을까 뭐 잘 생각해 보시고, 오늘 말씀은 안 드렸지만 IN이 이런 IM과 IR, IL로 변신하면서 부정의 그 뜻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20, 30% 정도는 그런 뜻으로 쓰이는 거는 있는데, 지금 말씀을 안 드리는 거는 다음에 부정을 의미하는 접두사가 이런 것이 있다고 얘기할 때 묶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말씀드리면 좀 또 혼돈을 좀 이게 뭐 이 뜻이 섞이지 않느냐 이럴까봐 말씀을 일부러 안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잘 들으셨죠? 그래서 비가 참 오랫동안 옵니다. 건강 주의하시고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은 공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만 줄입니다. 감사합니다.